그래서 제가 그냥 질문과 답으로 책을 요약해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생각이란 무엇인가? 일단 생각을 정의를 하겠죠. 생각이란 것은 표상, 추론, 자기관찰 3요소로 이루어져 있다. 데니얼 카너먼의 또 굉장히 유명한 책인데요. 생각에 관한 생각에서 원제는 Thinking Fast and Slow예요. 빠른 생각이 있고 느린 생각이 있다. 생각이 두 가지가 있고 시스템 1 생각, 시스템 2 생각이 있다. 시스템 1은 직관, 시스템 2는 생각. 1 먼저 작동하고 2가 나중에 작동한다. 이런 식이에요. 감각이 들어오면 시스템 1이 바로 받아들이고 한 번 재처리를 한 다음에 이성적으로 시스템 2가 가동한다. 데니얼 카너먼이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근데 인간이 어떤 종류의 생각에 더 많이 행동을 좌우되느냐? 시스템 1에 훨씬 더 많이 휘둘린다. 원래는 시스템 2가 인간만의 고유한 특정 특질이라고 생각해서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이런 것들을 중요시 여겼는데 아니더라. 본능, 감성, 직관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게 행동경제학이잖아요. 넛지의 저자 리처드 탈러가 작년에 노벨 경제학상 탔습니다. 행동경제학이 말하고 있는 것은 이성보다 감성 직관이 훨씬 더 우리에게 영향을 많이 미친다라는 거죠. 근데 이 책에서 말하고 있는 생각은 시스템 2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이성적인 생각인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반응하는 거 말고 자기가 숙고하는 과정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의 생각은 표상하고 추론하고 자기 관찰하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예를 들어 이걸 보면 누구는 어떻게 표상하고 누구는 다르게 표상하고 표상이 다 다를 거예요. 그리고 뭐 얘를 건드리면 얘가 다음에 어떻게 반응할지에 대한 추론이 다 다를 거고요. 건드려 봤을 때 내가 생각한 추론과 맞는지 안 맞는지 피드백을 받아서 계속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게 셀프 모니터링 과정인데, 뭐 다 우리가 너무 자동적으로 하고 있어서 자연스러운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3요소가 있다.
그러면 침팬지도 생각을 하냐? 그렇다. 침팬지도 물리적 세계에 대해서 저 세 가지 요소를 다 작동하고 사회적 세계에서도 표상 추론, 자기관찰을 한다. 침팬지가 도구를 사용을 하잖아요. 인간만큼은 아니지만 물리세계에서 인과적 작동을 이해를 합니다. 활용도 하고요. 조작도 합니다. 여기 방에 있는 침팬지가 보상을 얻기 위해서 여기 작동시켜야 될 도구를 옆방에 가서 찾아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옆방에 가서 이 상황을 머릿속에 표상하고 있다는 거예요. 머릿속에 표상을 가지고 있고 이걸 넣으면 어떻게 되겠구나라는 추론을 하고 있고, 아, 이걸 넣어봤을 때 되는구나 안 되는구나를 보고 다른 걸 바꿔 끼는 등의 그 시뮬레이션, 자기 관찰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침팬지는 결국 생각의 3요소를 다 가지고 있다. 물리적 세계뿐만 아니라 사회적 세계에서도 침팬지는 생각이라는 것을 하고 그룹 내 경쟁 압력에 의해서 진화했을 것이며 다른 특정한 개체를 지배하거나 친하게 지내거나 사회적 관계를 활용하거나 예측하거나, 근데 모든 영장류들이 다 이렇게 한다. 그러니까 사회적 세계에 대한 생각도 인간이 옛날에 생각했던 것처럼 너무 어려운 것은 아니었던 거죠. 다른 침팬지가 추론을 한다는 것을 침팬지가 안다. 다른 침팬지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자기가 안다는 거죠. 그럼 인간의 생각은 침팬지 생각과 어떻게 다른가? 이게 사실 책의 핵심. 인간의 생각은 협력적이다. 킴 스털리라는 사람이 쓴 책에 그 적대적인 세계에서의 생각이라는 제목이 있어요. 이게 침팬지 유인원들의 생각이 그렇다는 것이고요. 항상 경쟁적이고 적대적인 상황입니다. 침팬지는 협력하지 않아요. 그게 침팬지는 경쟁적이고 인간은 협력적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과정에서 지시하거나 커뮤니케이션하는 방식들이 다 달라집니다. 인간과 침팬지가 커뮤니케이션 방식이 달라지고 기호나 언어를 사용하는 방식이 달라지고 거기서부터 갈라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게 언제부터였냐? 잘 모르겠지만 아마도 40만 년 전 호모 하이델베르겐시스, 이게 이제 재구성한 그림인데요. 근데 던바의 사회적 뇌 가설이라는 게 있는데요. 영장류의 뇌 크기가 사회적 집단의 크기에 비례한다. 관련이 있다. 뇌 크기랑 사회적 그룹 사이즈를 보니까 이런 관계가 있더라. 원숭이들 다른 종들을 보니까 이렇고, 영장류 다른 종들을 보니까, 유인원 다른 종들을 보니까 이렇고, 인간은 뇌 크기가 이 정도니까 우리에게 적합한 사회적 그룹의 사이즈는 150명이구나 라는 게 던바의 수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태까지의 인류들, 초기 인류부터 뭐 호모 하빌리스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골을 통해서 뇌의 크기를 미루어 짐작해 봤을 때 쭉 그려봤더니 호모 하이델베르겐시스에서부터 갑자기 비약적으로 커졌다. 이때 뭔가 사회적 그룹이 증가하고 사회적 인지기술이 새롭게 작동했겠구나라고 그냥 추정하는 가설일 뿐입니다. 뭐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이델베르겐시스, 호모사피엔스, 네안데르탈인, 에렉투스 쭉 이렇게 뇌 크기가 점점 증가. 왜 그렇게 달라졌을까? 토마셀로의 또 가설이죠. 초기 인류가 호모 하이델베르겐시스가 혼자서 먹이를 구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했고 생태적으로 사실 우리도 지금 그렇잖아요. 혼자서 먹이를 구하기 어렵잖아요. 상호 의존하고 사회적 선택, 그러니까 내가 파트너를 결정하고 내가 파트너로서 선택받지 않으면 굶어 죽는 거예요. 진화적 전략으로 이러한 것들이 채택되었으며 그러면서 생각하는 방식이 달라졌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게 생기는 거죠. 나만의 관점으로 어떤 사건이나 상황에 관심을 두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자기만의 관점으로 다른 측면에서 공동의 관심을 가지고 있구나, 공동의 목표를 설정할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한 거고, 뭐 의사소통하고 피드백 받고 재귀적인 뭐 추론을 하고 이제 복잡해집니다. 굉장히 복잡해져요. 그래서 초기 인류는 특정한 타인과 소규모로 협력을 할 수 있게 됐고 생존에 유리했고, 그러한 인지기술이 필요했기 때문에 생각이라는 메커니즘이 점점 다르게 진화했고, 호모사피엔스가 되어서는 20만 년 전, 그리고 작년 최근의 논문으로는 더 오래전에 관습 언어 문화를 만들어서 불특정 다수를 협력 파트너로 고려하기 시작한 거죠. 지금도 모르는 사람하고 가서 악수하고 같이 일을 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시작된 거죠. 사실 ETRI 오기 전에 다 모르는 사이셨잖아요. 그냥 와서 만난 사람들하고 일을 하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이 시작이 된 거죠. 사회, 문화, 제도, 규칙, 법 이런 것들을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나와 다른 사람의 관점이 아니라 나의 관점도 아니고 내 앞에 있는 사람 관점도 아니고 저기 있는 사람도 관점이 아닌 가상의 우리의 공동의 관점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게 법이나 윤리나 문화 모든 것들이죠.
그래서 상상의 질서를 가동시키기 시작한 거죠. 호모 사피엔스가. 그러면서 대규모 협력이 가능해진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인간의 생각은 근본적으로 협력을 위한 거다. 협력적이다. 침팬지와도 다르고 그 협력의 사이즈에 따라서 우리가 진화했다. 그래서 인간만이 가진 고유한 생각이 가져온 결과는 뭐냐? 협력을 위한 동기가 사회성이 깃든 생각을 만들었고 언어와 문화를 발전시켰으며 문명을 건설했죠. 지금의 결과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죠. 자, 그러고서 다시 목차를 보면 조금 더 구조가 보이실 거예요. 자, 협력하는 동물에게 주어진 특혜. 유인원도 생각하고, 근데 침팬지도 생각하는데 뭔가 다르다, 인간은. 그리고 어느 누구의 관점도 아닌 생각이 탄생하면서부터 대규모 협력이 시작됐다. 생각에 깃든 탁월한 사회성이 야말로 인간만의 전유물이구나 라는 게 토마셀로의 잠정적인 결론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화석 없는 세계에서 생각의 기원을 찾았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멋있게 갈무리하는 거죠.